시간에는 훅이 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립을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보통 훅이 날 때는 왼손 그립과 오른손 그립이 약간 이렇게 삼십 도 이상 이렇게 틀어진 각에서 잡는 경우가 있는데, 이 그립을 정면에서 오른손 그립도 약간은 왼손 엄지손가락을 덮어주는 느낌으로 위에서 잡아주게 되면은 릴리즈가 되는 타이밍을 조금 늦춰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훅이 나는 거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잡아도 슬, 슬라이스 쪽이나 바로 가는 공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백스윙을 하실 때 왼손을 약간 정면을 보는 각으로 오픈시켜주는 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공 맞을 때 크로스가 되지 않게끔 유지하는 각을 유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백스윙 시 오픈, 요것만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